간증은 시몬교구 오셀의 김민경집사 나와서 뜨거운 격려의 박수입니다.
시므온오세 김민경집사입니다. 먼저 부족한 저에게 간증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가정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려 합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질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내 왼쪽에서 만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은 처음 코로나가 시작했을 때 이천이십 년 월삭 예배 때 주신 말씀입니다. 저는 그날부터 지금까지 문설주에 붙여놓고 들어올 때 말씀을 암송하고 선포하고 들어옵니다. 다 알고 계시지만 저는 포장마차를 하고 있습니다. 고잔역은 서울에서 오시는 분, 인천에서 오시는 분, 그리고 수원에서 오신 분들도 있고 대부분 출퇴근하시는 분들입니다. 처음 그곳에서 일을 할 때는 조금 두렵고 무섭기도 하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포장마차에도 붙여놓은 이 말씀을 암송하고 선포를 하니 그 두려움이 싹 달아나고 평안이 왔습니다. 또 손님들도 이게 뭐냐고 물어보는 손님들에게도 이 말씀은 코로나십구 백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늘 선포하면 코로나에 걸리지 않는다고 말을 합니다.
아멘.
그러면 손님들이 한 번씩 암송하고 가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라는 인사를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럴 때마다 너무 기쁨이 넘칩니다. 지금까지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셔서 그 많은 사람들 속에서도 걸리지 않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니. 아멘. 두 번째는 우리 지호의 작은 변화를 간증하려 합니다. 지호에게 공급되는 하나님의 은혜로 장난기가 많고 개구쟁이인 줄만 알았는데 믿음 안에서 성숙되어져 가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새벽 예배를 하지 못하는 저희 부부는 집에서 매일 아침마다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하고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던 지호가 매일 밤마다 엄마 아빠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잘 잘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것을 보고 너무 놀랍고 감사했습니다. 시키지도 않은 기도를 알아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주신 은혜임을 감사로 고백합니다. 저희 가정을 위해 늘 기도해 주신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모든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족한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